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 TOP 십. 십 위 아프리카 사자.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질주하며 목표물을 사냥하며 매년 약 이백오십 명의 인간 희생자를 낳는 위험한 동물입니다. 구 위 아프리카 코브라. 한번 물리면 최대 백오십 밀리그램의 강력한 독을 주입합니다. 팔 위 호주의 바다뱀. 한 번의 독으로 쉰 명을 죽일 수 있을 정도로 맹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칠 위 아프리카 하이에나. 턱의 힘이 무려 오천 피에스아이에 달해 단단한 뼈도 부숴버리며 사냥 성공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. 육 위 왕 코브라. 길이가 최대 오 점 오 미터에 달하며 단 한 번 물어서 코끼리조차 쓰러뜨릴 수 있는 독을 지니고 있습니다. 오 위 오스트레일리아의 까마귀. 칠 세 아이와 비슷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까마귀는 매년 수십 건의 인간 공격 사례가 보고됩니다. 사 위 아프리카 늑대. 육에서 열다섯 마리 집단으로 사냥할 경우 성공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습니다. 삼 위 불곰. 몸무게가 최대 육백 킬로그램에 달하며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. 이 위 아프리카 코끼리. 최대 육 톤에 달하는 거대한 체격을 가진 코끼리는 평소 온순하지만 수컷이 화가 나면 매년 약 오백 명의 사망사고를 일으킵니다. 일 위 아프리카 물소. 몸무게가 약 구백 킬로그램에 이르는 물소는 가장 위험한 동물 일 위입니다. 매년 수천 건의 인간 사고를 일으키는 공포의 상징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? 구독과 좋아요 필수.